거제도 바다에 와 있습니다. 자, 바다가 우와 엄청나게 넓어요.
대박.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야, 여기까지.
물수제비 역시 안 되네. 에이란. 오, 오, 또 파도.
저거 되게 위험할 것 같은데?
저기에 빠지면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빨아당기는 거 보면 뒤로 저쪽으로 가서 어, 멀리 날라, 멀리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 점점 이거 파도 앞으로 오는데?
이거 보는. 그럼, 야, 원래 파도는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오는데 얘는 당겨졌다가 다시 와.
와, 여러분, 대단해. 어, 그러니까. 오!
발을 고정시켜.
어, 이거 살짝 맥주 국물 같은, 어, 맥주의 그 탄산 그 국물 같은데?
야, 이거 십구 금 아니야.
은영아, 그 저기 파도 오는데
이거 십구 금 아니야.
아, 응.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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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잘라 몇 부분.